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기아 봉고쓰리 초장축 킹캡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오백삼십구 킬로미터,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천오백십만 원, 이 금액에서 할인이 된다는 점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토미션 차량입니다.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일 출고 이천십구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오백삼십구 킬로미터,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당연히 특이사항도 전혀 없겠죠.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휠 네 개, 타이어 네 개인데 뭐 휠에 살짝 기스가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화물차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 타이어 상태는 진짜 짱짱합니다. 네 짝 다 짱짱해 보이고, 엔진룸, 블랙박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육천오백팔십이 킬로미터, 오토미션, 조수석, 운전석, 뒷좌석, 핸들, 핸들 리모컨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사이드미러 열선 장착, 블랙박스, 보조 타이어, 차바닥 날개까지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가 너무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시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기아 봉고쓰리 초장축 킹캡 차량이고요. 오토미션 차량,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사만 육천오백삼십구 킬로미터, 전산에 나와 있는 판매 금액은 천오백십만 원, 이 금액에서 최대한 할인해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